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 처음에 나온 눈의 수를 x, 나중에 나온 눈의 수를 y라 할 때 xy의 값이 12의 배수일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일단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졌으니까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는 36. 자, 그 다음 xy의 값이 12의 배수여야 되니까 그때 경우의 수 생각해 봅시다. 그럼 xy가 12일 수 있고 xy가 24일 수 있고 xy가 36일 수 있죠. 자, 그럼 3번부터 해봅시다. 36인 순서상 xy는 6,6 이거 하나밖에 없죠. 그럼 그때의 확률은 36분의 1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24가 되는 순서상 xy는 3, 8 안 되죠? 8이 주사위 안에 없습니다. 그럼 4,6이랑 6,4 두 가지밖에 없는 거 알 수 있죠. 그래서 그때의 확률은 36분의 2, 즉 18분의 1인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럼 곱해서 12가 되는 순서상 찾아봅시다. 뭐 있을까요? 그렇죠. 2, 6, 그 다음에 3, 4, 4, 3, 6, 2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 거 알 수 있죠? 그러니까 그 확률은 36분의 4 약분하면 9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각각의 경우에서 우리가 다 구하는 확률 다 구했어요. 자, 그러면 이 확률들을 다 어떻게 해줘야 돼요? 더해줘야 되죠. 그래서 9분의 1 더하기 18분의 1 더하기 36분의 1 하면 36분의 4 더하기 2 더하기 1 해주면 36분의 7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구하는 확률은 36분의 7입니다. 두 개의 주사위 AB를 동시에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각각 AB라 할 때 방정식 AX-B는 1의 해가 2 또는 5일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두 개의 주사위 AB를 동시에 던졌으니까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는 36. 자, 그 다음에 해가 2라고 했어요. 이게 무슨 말이에요? 그렇죠. 해는 x 얘기하니까 x가 2일 때 이 방정식이 어떻게 되냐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2a-b가 1 이렇다는 얘기는 2a는 1 플러스 b 얘를 만족하는 순서상 a, b를 찾아봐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a가 1이면 b도 1이면 되겠죠. 그 다음에 a가 2면요. 얘가 4니까 b는 3이면 되고요. a가 3이면 얘가 6이니까 b가 5면 됩니다. 세 가지죠. 그럼 확률은 전체 36분의 3 약분하면 12분의 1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해가 2 또는 5, 1 확률 구해야 되니까 x 5일 때 생각을 해봅시다. x가 5면 5a-b는 1이니까 5a가 1 플러스 b, 얘를 만족하는 순서쌍을 먼저 찾아보면 되겠죠. 그럼 a가 1이면요? 그럼 b는 4죠. 근데 a가 2 하면 얘가 10이니까 나올 수 있는 b의 값은 없죠. 그래서 얘의 한 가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확률은 36분의 1이 되겠네요. 따라서 구하는 확률은 각 확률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? 더해줘야 됩니다. 그럼 36분의 3 더하기 1은 36분의 4, 약분하면 9분의 1이 되겠죠. 구하는 확률은 9분의 1입니다. 두 개의 주사위 A, B를 동시에 던져 나온 눈의 수를 각각 A, B라 할 때 A 플러스 B가 3의 배수가 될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주사위를 던졌기 때문에 A 플러스 B가 3의 배수가 될 경우를 생각해보면 두 개 더해서 3이거나 6이거나 9거나 10이거나 이 네 가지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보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6 곱하기 6이니까 36. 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3인 경우 순서쌍을 생각해보면 1,2, 2,1에 두 가지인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럼 그때의 확률은 36분의 2니까 약분하면 18분의 1 이렇게 되겠죠. 자, A 플러스 B가 6인 경우 순서쌍 생각해 봅시다. 1,5, 2,4, 3,3, 그 다음에 4,2, 5,1에 다섯 가지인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그 확률은 36분의 5가 되겠죠. 자, A 플러스 B가 9인 경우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면 순서상 A, B는 3,6이 있을 거고 4,5, 5,4, 6,3의 네 가지가 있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럼 그때 확률은 36분의 4니까 9분의 1이 됩니다. A 플러스 B가 12인 경우 순서상 A, B는 6,6 하나밖에 없죠. 자, 이때 한 가지니까 확률은 36분의 1이 됩니다. 자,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여기 있는 확률을 모두 더해주면 되겠죠. 그럼 18분의 1 플러스 36분의 5 플러스 9분의 1 플러스 36분의 1인데 이건 36분의 2 더하기 5 더하기 4 더하기 1 해주면 되겠죠. 아이고, 자, 이렇게 잘 안 보일까 봐. 그러면 얘는 36분의 12니까 약분하면 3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3분의 1입니다.